안녕하세요. 행정공설견입니다. 자, 오늘은 이 제가 일 년 전인가 일 년 전인가 그때 풀었던 문제를 좀 변형해서 가져왔어요. 좀 더 뭐 레벨업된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기초공식을 쓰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초공식을 다 썼어요. 이제 이 두 공식은 제 영상에 가서 보면 알 수 있고, 그러면 유리기준 가우스 적분이라고 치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이거는 엄청 어려워 보여요, 문제가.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 팔을 잠깐 t로 놓고 시작할 건데, 자, 그리고 일단 풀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 팔을 이 t로 잠깐 바꾸고, 튀어나온다 보면 이게 바꾸고 시작을 할 거예요. 이, 그래야 이제 이게, 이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해볼게요. 이 에프티라는 함수를 가지고 시작할 건데, 이제 이 함수가 이제 t가 팔이니까, 이 나중에 이제 팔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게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어, 코사인 사 엑스, 아니 코사인 티엑스. 자, 이거를 이제 미분을 해서 풀 거예요. 미분. 그래서, 그래서 이제 f prime t로 미분해줍니다. 뭐 한 번에 미분을 하지 않고 d, 디티분의 d를 한번 중간에 껴주고 할게요. 디티분의 d를 미분한다는 표시. 미분한다는 표시요. 자, 그리고 이거를 미분을 해서 어떻게 하냐? 이걸, 이걸 이렇게 미분을 어떻게 하냐? 이걸 미분을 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이 integral 마이너스부터 무한대까지 e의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그래서 이제 dt분의 t인데 이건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예요. 이제 x에 대해서 미분하는 게 아니다. 그러면 t에 대해서 미분하면 x가 이 앞으로 빠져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x를 이렇게 앞으로 빠져나오게 만들고 이제 dt분의 d는 이제 없어요. 이제 안 써도 돼요, 이거는. 어, 안 쓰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코사인 tx 사인 tx. 자, 그리고 이제는 이거는 마이너스 앞에 써주고 사인 tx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계산을 해볼 거예요. 이거 이 식을 integral 일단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x e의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 사인 tx 제곱 아니 tx 이걸 이제 적분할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일단은 뭐 공식은 다 아시고 지난번에도 이거 적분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일단 부분적분을 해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 마이너스 x 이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적분을 해줄 건데 만약 이제 이거는 그냥 사분의 일이 사분의 일이 와야 된다 이거 생각하는 건데 아니에요. 사분 이렇게 만약 사분의 이 마이너스 사엑스 제곱 이렇게 됩니다. 만약 그러면은 그런데 이걸 미분했을 때 이게 안 돼요. 성립이 안 돼요. 이게 이게 팔 엑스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이가 여기 앞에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앞에 이게 팔이 돼야 됩니다. 이게 팔분의 사분의 일이 아니고 팔분의 일이 돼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계속 해볼게요. 일단 사의 사인 tx. 그리고 이제 괄호를 좀 크게 쓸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간단하게 없애줍니다. 그냥 없애요, 이렇게. 왜냐면은 무한대를 놓아 마이너스 무한대를 놓나 여기 여기를 다 똑같이 무한대이기 때문에 둘 둘 다 영이 됩니다. 뭐 사인 뭐 사인을 여기 놓 어, 하더라도 뭐 이건 마이너스 무한대 이런 이런 거 어차피 해봤 해봤자 여기가 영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없애버려요. 가차없이 그냥 없애버려요, 여기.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이 사인 티엑스를 미분을 하면은 코사인 티엑스가 돼요. 그런데 여기 앞에 이 그래서 일단 식을 좀 써볼게요. 여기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코사인 그리고 이제 여기에 코사인 티엑스가 돼야 되는데, 코사인 티엑스가 되고, 이게 팔분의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인데 이건 일단 빼줄게요, 여기 앞에. 자, 그리고 이게 이제 t가 앞으로 빠져나와야 돼요. 지금, 지금 이제 x에 대한 미분을 다시 바뀌었기 때문에 이거를 t가 앞으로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팔분의 t가 되죠. 그런데 음, 일단은 팔분의 t 이게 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이게 에프티예요. 이게 에프티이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은 에프 프라임 t는 마이너스 팔분의 t에 에프티가 되는 겁니다. 이거를 이렇게 넘겨요, 일단은. 같은 F, 같은 부, 같은 부족 같은 그 에프티끼리 그냥 다 묶어요. 그리고 이제 이건 마이너스 팔분의 t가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거는 이걸 적분하면 뭐냐? 엘엔이에요. 엘엔 F, 엘엔 에프티예요. 엘엔 에프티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이걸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아니, 십육 분의 t제곱입니다. 플러스 c 이제 붙여야죠. 그리고 이제 엔 에프티, N, 엘엔이 앞에 붙어있으니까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걸. 이렇게 일을 밑에 붙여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십육 분의 t제곱 플러스 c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면 일단 이, 이제 넣는 거는 그냥 넣, 넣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인데 아닌데 아니에요. 이 적분하고 c를 구해야 돼요. 이제, 이제, 자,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하면 t를 영에 넣어요. t를 영 넣으면은 에프 영은 에프 영이겠죠, 일단은. 그리고 이제 이 여기, 여기에 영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걸 영에 넣으면은 이게 코사인 티엑스가 없어져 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의 마이너스 사엑스제곱 디엑스예요. 사실 이, 이 공식을 이용할 건데 이 a가 있어요. 이 a는 사죠, 여기에. 이게 사니까 루트 a, 루트 a는 이예요. 그러면 이분의 루트 파이가 된다. 그럼 c가 이분의 루트 파이가 아닙니다. 왜냐, 왜냐면 이게, 이게 이가 있으니까 이의 씨승이에요. 이의 씨승이 이게 이분의 루트 파이가 나왔다는 거예요. 왜냐면 t가 영이니까 이걸 넣고 없어지면은 이의 씨승밖에 안 남죠. 그래서 이의 씨승은 이분의 루트 파이입니다. 그럼 이걸 없애도 되겠죠. 이걸 없애는 대신에 앞에 이분의 파이, 루트 파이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분의 루트 파이를 붙여주고 마지막에 이제 끄면, 끄면을 말 하면 돼요. 이제 어떻게 이제 그리고 맨 마지막에 에프 팔을 넣어주면 되겠죠. 이 t에 팔을 넣어주면 돼요, 여기요. 네, 팔을 넣어주면 이제 마지막으로 식 한번 쓰고 끝나겠습니다. 마이너스 먼저부터 먼저까지 이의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코사인 팔 엑스는 이분의 루트 파이 그리고 마이너스 십육, 이의 마이너스 십육분의 육십사니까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 사가 됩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답이 나왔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는 더 신비롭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 자야지.